자동차 디자이너의 꿈이 현실로. 2018 오토디자인어워드 시상식이 8일 부산 벡스코에서 열렸다. 이번 시상식에는 대상을 차지한 김민규 씨, 23. 중앙대학교 등 31명에게 상장과 상패가 수여됐다. 아름다운 창작, 자동차, 가, the Maximized Beauty 라는 주제로 열린 이번 오토디자인어워드는 한국을 비롯해 뉴질랜드, 미국, 독일, 우루과이, 영국, 일본, 대만, 우크라이나 등 9개 국가에서 241명이 참가했으며, 이 가운데 대상 1명, 일반 부문 21명, 청소년 부문 U19, 6명, 특별상 3명 등 총 31명의 수상자가 최종 선정됐다. 2018 오토디자인어워드 수상작 31개 작품은 14일부터 오는 17일까지 부산 벡스코에서 열리는 2018 부산국제모터쇼에서 전시된다.